자, 뽀리뽕님께서는 선생님, 제가 출산을 팔십 일 앞두고 있고 원래 하던 일이 있는데 아이들 쌍둥이 정서 안정을 위하여 푹 쉬어야 하는지 아이들 생존기를 지나서 일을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됩니다. 양육 원리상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양육을 할 때는 첫 번째는 일단은 생존기라든가 이 그다음에 아 당연히 우리가 관계 적응기라든가 이럴 때 엄마가 늘 항상 이렇게 보살펴주고 양육을 해주면 좋겠죠. 근데 우리 지금 현재 사회가 그러지는 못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육아휴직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을 통해서 자녀들을 이렇게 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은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 일을 그만둬야 하나요? 라고 저한테 문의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. 일을 굳이 그만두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면 자녀의 양육은요, 자녀랑 매일 같이 있다고 해서 자녀가 올바르게 양육되는 게 아닙니다. 자녀 양육법은 엄마가 자녀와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지 얼마나 자주 있느냐는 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아, 뽀리뽕님께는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일에 관련되는 여부에 대해서는 뽀리뽕님이 판단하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을 하는 거, 일을 하지 않는 거, 그래서 자녀와 이렇게 늘 같이 있는 거, 그런데 일을 하는 동안에 자녀와 같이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, 이런 것은 실제로 양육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자녀의 양육에는 자녀와 함께 있을 때, 엄마가 자녀와 함께 있을 때 어떻게 양육법을 적용하느냐, 거기에 다 이 성패가 달려 있는 거지, 실제로 얼마나 오래 있느냐라는 거는, 양적인 거는 그렇게 중요한 사안은 아닙니다. 물론 그렇다고 아예 방치된 상태에서 안 본다는 건 또한 문제가 있겠죠. 아, 그런 부분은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